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또 올라갔는데 우선 미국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큰 폭으로 올라갔죠. 초반에 이제 반도체주가 상승 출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줬고, 최근에 또 중국 증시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reopening하면서 오히려 방역 완화, 방역을 풀어놓는 게 중국 경제라든가 이제 공급망 문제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지만 중국 올해 개장하고 나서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물론 이제 지금 저항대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백일선 저항대 부근으로 근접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중국에서의 어떤 상황이 악재 쪽보다는 긍정적인 쪽으로 흘러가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 경기가 회복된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수출에도 도움이 되는 재료잖아요. 이런 것들이 자꾸 뒷받침되다 보니까 지수가 이제 플러스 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이제 패턴을 보면 지난 구월에 이제 꼬리 달린 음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꼬리 달린 음봉, 양봉, 음봉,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데 그때도 저점 대비 피크점이 백이십 포인트까지 올라가고 나서 눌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 저점 대비 피크가 백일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백 포인트 정도 저점 대비 올라가면 이제 일부 투자자들은 단타로 들어오는 투자자들도 있으니까 그 매물이 좀 소화되는 그런 과정이 나왔고, 그 과정이 이제 어, 양시장에서 어떤 좀 음봉으로 맞거나 아니면 이제 하락 마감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실적이나 이제 미국의 고용지표라든가 이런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푸시하다가도 이것까지는 넘기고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어떤 걱정도 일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이제 오늘 투자들이 살짝 걱정했던 거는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워낙 내용들이 좀 세게 나와서 거기에 대한 걱정을 좀 했는데, 에프오엠씨 의사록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물가가 이 퍼센트 향해 갈 때까지, 그게 유력해질 때까지 긴축을 계속한다. 그리고 연준 위원들은 연내 금리 인하할 생각이 없다. 그리고 시장이 자꾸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것 때문에 연준의 정책이 좀 어려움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조금 긍정적인 쪽은 최근에 이제 신규로 임대계약이 체결되는 경우는 비용이 좀 내려가고 있거든요, 임대료가. 그래서 이게 향후에 이제 물가에 반영될 것 같다. 근데 시장에서 포커스를 맞춘 거는 연내 금리 인하 생각 없다와 시장의 어떤 기대감이 연준의 정책을 어렵게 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계속 세게 나오겠다라는 의미겠죠. 실제로 이제 닐 카시카리 같은 경우는 추가로 일 퍼센트 정도 더 올려야 되고, 지금 이거 금리 올린다라고 해서 물가 잡힐지도 잘 모르겠다. 그리고 물가가 둔화된다라는 조짐이 확실하게 나오기 전까지는 금리 내리면 안 된다, 이렇게 강하게 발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언이 세게 나오고 에프오엠씨 의사록도 약하지 않았는데 미국의 국채금리는 오히려 하락했어요. 예, 이 년물 금리도 오늘 빠졌거든요. 예, 그 빠진 이유를 살펴놓고 보면 오늘 로이터에 나온 미국 시황 기사 중에 일부인데, 어, 아이스크림을 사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그 부모는 이제 연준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 부모는 단호하게 아이스크림 안 사줘 그러는데 아이는 예전에 이렇게 조르면 아이스크림을 결국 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조르면 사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예전에 비해서 아이스크림 사주는 시점은 조금 늦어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어쨌든 시장과 뭐 시장이 이렇게 조르면 결국엔 이제 금리를 내릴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늘 에프오엠씨 의사록이나 닐 카시카리 발언에도 불구하고 이게 내년 십이월 금리 전망표거든요. 두 번 올렸다가 결국에는 하반기에 내릴 거야 라고 보는 확률이 여전히 높아요. 그래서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이런 데서 나오는 내용이 센다 하더라도 투자자들이 아직까지는 별로 동요를 안 하는 그런 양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관련된 내용들도 뭐 오늘 흐름은 나쁘진 않았죠. 보시면 뭐 중국에서 이제 반도체 투자를 안 한다더라, 재정 문제 때문에 이제 투자 지원을 안 한다더라, 이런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예, 그, 그런 내용들이 오늘 블룸버그에서 한 번 더 인용이 돼서 강세를 보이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 다만 삼성전자 밀리고 하이닉스도 고점 대비 밀리고 이렇게 됐던 거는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 발표 앞두고 되게 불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도 영업이익을 한 사십사조 원 정도 전망하고 있는데 오늘 대신증권에서 나온 거 보면 올해 십칠조 원, 내년도에 십삼조 원 계속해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보통 이제 역사적으로 이런 패턴을 보이게 되면 삼성전자 주가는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만 놓고 본다라면 삼성전자 주가는 올해 힘들다고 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이상 내년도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그림으로 가야지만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적 발표 앞두고 이러한 어떤 불안함도 투자자들에게는 조금 연속적으로 쭉쭉 밀어 올리기에는 좀 부담을 줬다. 그래서 상승 폭이 좀 제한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수급도 좀 보면 외국인들이 꿋꿋하게 이번 달 들어서 계속 매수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금융투자가 제법 많이 팔았는데 그거를 잘 흡수해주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조금 다 찜찜한 건 이제 개인들이 다시 그러니까 콜옵션, 그러니까 상승 쪽에 조금 베팅을 담아놨거든요. 이게 내일 또 이렇게 되면 지수가 단계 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현물은 열심히 사고 있지만 이제 이게 이제 매수한 것만큼 이제 효과가 확 나오진 않는 그런 양상입니다. 근데 어쨌든 매수하고 있는 게 어딥니까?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고 특히 삼성전자를 오늘도 또 이천억 원이나 매수했거든요. 두 종목 매수한 합의 우선주 포함하면 한 이천오백억 정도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포와 주도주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여기에 보시면 또 금융주가 일제히 또 쭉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향후에 이제 주주 이제 환원 정책을 좀 강화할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알려지고 미국에서 이제 긴축 의지를 보여주면서 오늘 금융주가 좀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반면에 이제 이차전지 쪽이 오늘 전체적으로 좀 약한 모습을 보였고 기관도 역시 이제 금융주 쪽에 매수가 많이 있었고 인터넷주에 대한 매수 있었고 삼성전자를 비롯한 이제 대형주들 쪽에서는 조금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도 역시 이차전지를 일제히 팔고 그다음에 이 로봇 관련주 계속 최근에 지금 매수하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그 외에는 뭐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 게임주 이런 것들이 포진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역시 이제 게임주 일부, 그다음에 이제 엔터주라든가 아이티라든가 이게 업종별로 좀 골라서 잡는, 예, 그런 형태를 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이와이피를 팔고 와이지를 매수한다든가 에스엠도 팔았죠. 그래서 종목을 전체로 매수하기보다는 이제 골라 담는, 예, 그런 형태를 보였습니다. 자, 이슈를 정리해 보면 미국에서 에너지주 밀리고 기술주는 올라가고 이런 구도가 됐거든요. 이게 좀 이어져야죠. 예, 이어져야 이게 이제 상대적으로 더 위험한 자산에 대한 투자가 늘어난다. 이게 이제 투자들에게는 좀 기대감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요 구도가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연준위원들 발언은 되게 세게 나올 거예요. 앞으로. 연준 인사들이 지금 시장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더 의도적으로 더 세게 발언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시장이 흔들릴 재료가 되죠. 저런 것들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자사주 매입은 중단되고, 요건 제가 이제 잠시 좀 설명드릴 거니까 어쨌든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투자자들이 얼마나 감당할 수 있겠느냐, 하루짜리냐 아니면 한 삼 일 정도 반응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조정 후 재상승이 되느냐 아니면 계속 박스권만 도느냐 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번 주 이벤트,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반응. 이 반응은 외국인들 매수 매도도 중요하지만 어느 업종이 반응하느냐, 수출주로 가느냐 아니면 이제 경기 침체를 고려한 이제 다른 종목군들이 가느냐, 십이월에 강했던 종목군들로 넘어가게 되는지 요 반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는 뭐 오늘 reopening, 금융, 네옴, 뭐 네옴 무슨 일경짜리 수주 막 이런 이야기 나오고 해가지고 투자 이런 얘기 나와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종목군들 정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그 자사주 매입 중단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미국은 이제 실적 발표 몇 주 전부터 이제 자사주 매입이 중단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실적 시즌으로 가게 되니까 자사주 매입이 중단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실적 앞두고 뭐 증시가 미-, 무조건 빠졌던 건 아니니까 이게 뭐 메인 재료는 아닌데, 이 상황에서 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세게 나오면 뒷받침해주는 매수세가 좀 약할 수 있어서 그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무덤덤하게 넘기, 넘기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어떤 악재성 재료 나올 때 시장에 얼마나 튼튼하냐. 만약에 그런데도 버티면 뭔가 돈이 좀 센 돈이 딴 데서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구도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의 추억의 시리즈, 예, 워크맨입니다. 이제 워크맨 제가 왼쪽 거, 이, 이거 다 저 가지고 있었던 거, 제일 왼쪽에 있는 워크맨이 제가 한 제 세 번째쯤 되는 워크맨이었던 것 같은데, 예, 이거 있었죠, 다. 예. 그 요거 하도 누가 훔쳐가는 사람들이 많죠. 워크맨 한 여-, 일곱, 여덟 번 산 것 같아요. 예, 누가 훔쳐가고 하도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거 나오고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 거 마이마이하고 아하 나오고 막 그랬죠. 아하하고 마이마이는 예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옛날에 이제 음악을 이렇게 들었다가 조금 지나서 이제 엠피쓰리로 이제 바뀌고 지금은 휴대폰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가 돼버렸죠. 지금 이제 유튜브로도 더 많이 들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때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거 막 귀에 꽂고 다니면서 저 기차 혼자 귀에 꽂고 다니면서 기차 타고 혼자 멀리 당일로 어디 갔다 오고 그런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들었던 게 이버 막 이별 아닌 이별 뭐 이런 거 듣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또 갑자기 또 생각이 나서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추억 시리즈를 좀 간간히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으신 것 같아요. 뭐 시장 안 좋을 때는 마음이 좀 그렇다고 해서, 네, 그것도 있긴 하지만 저는 좀 한 번씩 기분 전환, 주식 투자하면 너무 주식만 쳐다보는 것보다 한 번씩 기분 전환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조금씩 올리려고 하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이 방송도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로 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장중 스팟 시황이나 아침에는 증권사 보고서 쭉 올려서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장 맞이하시라고 이제 아침 일찍부터 되게 열심히 올려놓거든요. 그러니까 뭐 오늘도 일곱 시 때부터 제가 쫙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고 마감하고 나면 마감 시황 나오고, 예, 이런 것들 올리니까 좀 고릴라 리서치 많이들 들어오셔서 좀 활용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가입 이벤트 이번 달 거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후에 이제 가격이 정상화돼도 일 차 가입한 분들은 이 가격 그대로 쭉 가는 이벤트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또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